주로 팔자주름에서 턱 라인 있는 부위에 집중해서 하시고, 이게 지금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팔뚝 허벅지용이라고 하, 생각하면요, 이렇게 길게 생겼잖아요.
아까 몇 개였죠? 팔뚝 허벅지용을 사라고. 이거 사지 말고.
생기가 이렇게 사이즈 맞춰서 여기 하나 요만큼, 여기 요만큼, 코 좀 있으면 요만큼, 또 턱 요만, 아니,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하니까
아,
붙이면 돼요.
어, 네 개, 다섯 개, 요까지 하면 여섯 개 정도면 되겠죠. 그리고 콧대가 그렇게 높지 않은 분들은 다섯 개 정도로 그냥 왔다 갔다만 하셔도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 그래서 비싸게 친다.
팔 허벅지용
응, 이거는
이게, 이게, 어, 무조건 팔뚝 허벅지.
사라고요? 아,
그게 우리 내가 그 동안팩 안에 그걸 넣어놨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팔
아.
시작할게요.
네.
아니 턱목 팔뚝 허벅지요.
보세요. 소리, 소리 이쪽으로 가세요.
어, 그걸 여놨다고.
잘 보세요.
아니 그걸 사라고요.
그걸 그걸 사서 잘랐으라고.
그게 더 활용.
턱목이 나딱하디.
아니요, 그게 더 활용적이라고요.
아, 어, 어, 그러니까
용량이.
그렇지.
배, 배 하는 것도 기가 막혀요.
어.
뱃살, 배, 배.
아,
진짜?
어, 배도 진짜 좋더라.
백할게는 관광주 진짜 한다.
배해야 되겠다. 네, 배해야 되겠다.
소리 들리세요 지금?
어, 네.
아, 씨, 그러네.
자, 해보자.
이거
성명하려나?
그죠?
막 거품 막 일나는 거지, 그러네.
근데 이제 이, 이러면 눈가 여기를 못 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 떨어진다.
그,
아파요?
아까,
그러면 어.
뭔 소리가 나?
응, 응.
아까워요.
약간 약간
탁탁탁탁.
네, 글쎄 스파크 일어나는 소리.
아,
이거 이거는 지금 얼굴
그러면서 여기가 약간 팬다처럼 된다고.
아,
얼굴요.
얼굴지 나도 얼굴 이래 살라고.
이렇게 해서 딱딱 달라붙게 하는 거예요?
음.
아, 달라붙게
이거 하나가 몇 개
이렇게.
되네.
일어날까?
들었지?
요거, 요거 사셨어요?
바를 때 일어나?
나 안 샀어.
안 샀어요? 그럼 팔뚝 허벅지 꼭 사세요.
이게 나?
이게 네 개 들었더만.
사서 요렇게 붙이고 요렇게
음,
사만 천 원인가 그래 했다.
붙이고 요렇게 붙이고 요렇게
아, 그게 낫겠네, 이거보다는.
만 원.
붙이면 훨씬 나아요. 그렇게 해서 안 되는 부분 다시
음,
그렇게 미용실에서
돌리면 돼요. 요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조절하면 돼.
음, 음,
이것도 이제 조절할 거예요.
이게 카복시야.
음, 이게 카복시예요.
이게 카복 스파클링 겔.
음,
이게 이제 이산화탄소를 바로 일으키면서 산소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느낌이 석고팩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니, 달라요.
산소를 막 공급시켜 얼굴에다가. 그러니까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요. 그래서 얼굴 사이즈 축소에 일단 되게 좋아.
나 텀.
그리고 두 번째, 이봐 여기 뜨잖아. 이렇게 또 이렇게 뜬다고 여기가.
음.
그리고 화이트닝이 되게 좋아요. 화이트닝.
아, 이걸 하니까 얼굴이 어떤 느낌이냐면 대청소한 느낌이 들어요.
아, 치거리면서 눌러줘야 되네.
눈, 눈 조심해. 눈 바르지 마라.
맑아져요.
저, 저거 조금만 더 주세요.
건조해진대.
스파클링 게 턱 쪽에. 턱 사이즈 줄어들어요 이거.
아,
도배하는 거 같네.
입하고 입도 바르지 마래.
아까는 밥맛이 없어서 밥을 너무 조금 먹었더니 이제 배고프네.
이거 좀 과자
지금?
아니 아니 아니.
먹어. 좀 드세요.
과자는 싫어요.
아까 귤 있잖아요. 요 귤 좀 드세요.
아니 솔직히 맥주만 마시고 싶어.
사장님, 이거 이거 팩 안 바르고 젤 바른 상태에서 이거 매직 캡슐 해도 돼요?
밑에 편의점 열려 있대요. 어떤 분 사러 갔다 오시더라고요. 문 열려 있대요.
이 스파클링 겔요?
예, 예.
여기에 편의점 있어요?
안
네, 네.
여기에.
돼.
밑에
스파클링 겔은 시트랑 만났을
일 층에.
지하 이 층.
아, 효과 나타내요?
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아.
문 열려 있는데.
열렸어요?
여기가 지금 이제 주름 있잖아요.
네.
아, 주름인 대로 저를 꽉 눌러야 되네.
음, 주름 있는 부분 꼭 눌러줘. 그리고 팔자 주름 있는 부위.
아,
요금 삼천 원 사올까?
아, 네네, 줄게요.
여기, 여기 요 부분.
음,
뭐가?
잠시만요.
타올이?
하나당 오백 원요.
여섯 장에서 하나에 오백 원.
왜?
그럼 추가해야 되는가 봐요. 한 개만 또 이렇게 닦아야 되네요.
거기 눌러줘야 돼요.
어, 왜냐면 이제 팔자주름 있는 부분들은 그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주면 좋아요. 그리고 턱이 좀 넓다. 여기가 넓어. 그러면 턱을 좀 집중해서 눌러줘야겠죠.
지금은 안 아픈데?
천 원짜리가 없다.
당연하지.
그럼 사각, 사각형 얼굴은 도시락이면 많이
저가 베이면서 아파.
완전 효과 있죠.
문질러.
도시락. 그치? 이 부분에 젤을 많이 바르고 시트를 이 부분에 집중해서 그, 그 부분을 많이 눌러주면 사각 라인 되게 많이 줄어들어요. 그 대신 꼭 before를 찍고 시작하셔야 돼요.
어.
천 원짜리 두 개만 주세요.
안 찍었지?
천 원짜리 두 개.
요 상태에서 찍으면 되지.
예, 그래도 일단 찍어.
아, 그러면 모르지.
지금이라도 찍어. 어, 왜 이렇게 애기 같아?
네?
애기잖아.
애기예요.
자, 이제
서른네 살이에요.
우유 먹어. 우유 먹어요.
너무 귀여워.
서른네 살 애기지. 쉬운 하나도 힘들 때.
아이고, 죄송합니다.
사장님, 그러면 이거 팩을 붙인 상태에서 그때부터 시간 재는 거예요?
한 이십 대로밖에 안 보이는데.
어, 그냥 이렇게 딱 하다 보면은 싹
고맙습니다.
바로 로맨스?
소리가 나요. 지금도 나거든요. 이
아니요.
그죠?
소리가 끝날 때까지만 하면 돼요.
무슨 소리?
아,
지금 어 이렇게 지금 소리 나 한번 만져볼래요?
탁탁 소리가 안 나? 스파클링.
이렇게 이렇게 만져봐.
아 끝날 때.
아,
아니 그렇게 만지지 말고
아,
아
이렇게.
어머 또독또독
느껴져요.
어, 어,
음.
끝내.
들을 거지. 그 소리가 끝날 때까지.
잘 참으시네. 그럼 계속 문대야 되네.
지금 안
아,
눌러야
따가우세요?
아니야, 눌러야 돼.
되네. 눌러야 되네.
안 따가우세요, 사장님?
음.
좀 따가워야지.
좀 따갑죠.
괜찮아요.
어. 이제 이러면서 여기 이런
이게 왜 따가운데?
따가워,
됐다.
이게 이산화탄소
따가워야지 효과 있던데.
그러네. 사진도 찍어야 돼.
발산하면서 이제 따끔따끔해요,
아니, 사진 찍었어, 안 찍었어?
안 찍어서 지금 찍어야 돼.
약간.
지금 찍어야 돼.
특히나 어디가 따갑냐면 눈가, 입가가 따가워요.
예.
이 겔이 딱 들어가면.
모공 넓으면 따가워.
이거 하고 나서 이노베이션 해도 돼.
근데 비너스 필보다는 전혀 안 따가워요.
네.
아, 그래요?
난 저는 이게 더 따갑던데.
어떤 사람, 어, 맞아요. 어떤 사람 이게 더 따갑다는
예, 예, 예.
나는 이게 좋더라고.
사람도 있어.
안 따가워.
어, 비너스 필 따가워가지고.
나는 둘 다 안 따가운데.
비누스 필은 참고 이거 못 참겠던데.
이게 통증에 약해서 그래. 비누스 필은 침이 강해.
느낌이 뭐지
음.
근데 요거 하고 나서 그러면 리프트 팩이랑 이노베이
눌리니까 눌리는 느낌.
리프팅 겔. 어, 어, 어.
겔이랑 이노베이터인가
더 해도
아, 진짜 귀엽게
그런가 그거.
좋아요.
생겼다.
아,
기초 오정하고 이노베이터.
사진 찍는데 배인 줄.
아 이노베이터하고.
그만 찍었죠?
음, 그러고 자면 되게 좋아요.
본인이 누르면 안 되나?
아, 자라고요?
어,
보세요.
아,
자야지, 이제 밤에.
본인이 누르면 돼. 같이 누르면 돼.
아 바르고 그러면은 아 바른 상태에서.
효진아, 일로 와.
아, 어머, 야, 눈, 눈 피해래, 눈 피해래.
맞다. 눈에 들어.
네.
아, 이거는 얼굴 같이 돼가 있네.
<laughs> 대박이다.
나는 그냥.